이거 진짜냐고.
할 말이 없군.
최악의 결과로군.
면목이 없다. 할 말이 없군.
무언가 잘못했어.
할 말이 없군.
최악의 결과로군.
무언가 잘못했어. 다 내 잘못이야.
다음에는 꼭.
이 굴욕 잊지 않겠어.
무사의 수치다. 이럴 수가. 무사의 수치다. 날 벌해다오.
실패해버렸나? 판단 착오인가? 다음에는 꼭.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다 내 잘못이야.
훈련 시간을 늘려야겠어.
면목이 없다.
다음에는 꼭. 훈련 시간을 늘려야겠어.
무사의 수치다.
판단 착오인가? 최악의 결과로군. 최악의 결과로군. 판단 착오인가?
이럴 수가. 무사의 수치다.
판단 착오인가? 다음에는 꼭.
무언가 잘못했어.
훈련 시간을 늘려야겠어.
할 말이 없군.
최악의 결과로군.
이럴 수가.
실패해버렸나? 다음에는 꼭.
이럴 수가.
날 벌해다오.
실패해버렸나? 최악의 결과로군.
다 내 잘못이야.
이럴 수가.
실패해버렸나?
날 벌해다오.
최악의 결과로군.
무언가 잘못했어.
날 벌해다오.
실패해버렸나?
할 말이 없군.